안녕하세요. 압구정 유앤아이치과 원장 홍호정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대부분은 누군가의 자녀로 마음을 쓰는 시간이 생기죠. 어떤 부모님이 어떤 환경을 만들어 주셨느냐가 그 사람의 상처까지도 결정을 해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엄마가 될 때 조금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사치품에 관심을 가지는 대신에 정신분석을 좀 다녔어요. 저랑 가장 친한 친구가 실제로 그 오은영 선생님 병원에서 페이닥터이기도 했고, 그래서 정신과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원장님과 같이 깊은 내면에서 계속 들여다보는 거예요, 스스로를. 부모라는 인격체도 굉장히 미성숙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부모의 컴플렉스는 자녀한테 투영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게 돈에 대한 결핍이면 아이한테 계속 돈 벌어야 된다, 돈 벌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돈 잘 버는 사람 옆에 가야 된다, 뭐 이런 계속 그것에 대한 가치를 강조할 수밖에 없게 되고, 나의 상처를 먼저 조금 치료해놔야 아이를 맞을 준비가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렇게 부모님이 다 계시진 않았고, 당연히 돈도 굉장히 풍족하지 않았고, 늘 갈 곳이 없다는 생각을 했었고, 이렇게 늘 약간 낭떠러지에 몰리는 듯한 절박함으로 공부를 했던 기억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물론 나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동력이었을 수는 있어도 내 아이한테 큰 도움이 안 되는 그 마음들도 남아있을 수 있겠다. 나의 절박함이 너무 내 아이를 몰아붙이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되고 여러 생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정신분석을 10회를 했죠. 10회를 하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작은 사치제 가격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비용은 좀 되더라고요. 근데 굉장한 도움을 받았어요. 내 아이에게도 처음에는 이 아이가 절대적으로 나한테 모든 것을 기댈 수밖에 없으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진동이 크더라도 이 아이의 마음에 걸맞는 그 반응을 보이는 방법, 내 마음의 모든 반응을 다 이 아이에게 투영하지 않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부모라면 필요하고, 또 거꾸로 자녀라면 내가 부모님께 이거는 너무 나한테 많은 것을 투영하고 계십니다. 나는 여기서 조금 끊을게요 하고 이렇게 반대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걸 부드럽게 고민해가는 게 굉장히 우리의 스트레스 조절과 그리고 다음 걸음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나. 근본적인 결핍이 결국은 가정에서부터 또 어린 시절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린 나를 새로 보듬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이런 걸 말씀드려봤어요.